자, 유리함수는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대칭이라고 했잖아. 자, 그림을 그려보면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고 x는 마이너스 일, 여기 영이 된 x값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가 y의 점근선이야. 그럼 y는 삼이란 말이야. Y는 삼이고 점근선의 교점은 마이너스 일, 삼인 거지. 어찌됐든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뭐 잠깐 그려, 그려보자면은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이런 식으로. 으흠. 그럼 이 유리함수는 좀 까먹지 좀 마. 뭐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씨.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대칭이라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뭐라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삼이라고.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x는 일과 x, y는 삼의 교점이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일, y좌표는 삼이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그럼 y는 기울기 일 가로 열고 x 빼기 x좌표 빼기 빼기 일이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삼. 그러니까 공식이 뭐야? 기울기가 m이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 가로 열고 x 빼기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이게, 이게 한 점, 기울기 일. 음. 정리해주면 y는 x 플러스 사. 이 기울기가 일인 거니까 기울기가 뭐의 기울기가 L, 엘원의 기울기가 엘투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게 엘원이 되는 거야. 이 직선이 엘원. 음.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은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 가로 열고 x 빼기 x좌표 마이너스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삼 해서 y는 마이너스 x 빼기 일 더하기 삼이니까 플러스 일이라고. 그래서 얘하고 얘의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이거 뭐 여러, 여러 번 한 건데. 아, 좀 생각을 잘 해봐. 머릿속에 좀 집어넣어봐.